점프를 안 했어야 돼. 안 돼. 다행이다. 어. 에너지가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. 제발 에너지 좀 주세요. 에너지 좀. 어우 씨. 아, 더럽게 안 주네. 하나를 안 주네요. 아, 위로 갈걸. 아, 안 가도 되네. 어, 여기 완전 파밍할 수 있죠, 여기? 나이스. 저 위에 저거 먹어볼까? 그래도 궁금하니까 먹어봐야겠죠? 에너지. 방금은 차라리 기술 채울 수 있는 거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. 아! 아! 아, 큰 게 안 나오네. 큰 거. 큰 거 나왔을 때 바꾸고 먹고 싶은데 큰 게 안 나오네. 아우, 깜짝이야.
이번엔 누구냐? 얘, 얘, 얘가 걘데? 물? 얘 막 돌진하는 애 아닌가? 뭐야? 어우씨. 어떻게 피해야 돼? 어우, 뭐야. 어떻게 피해야 되지? 아... 아무래도 꼭대기에 있, 있어서 점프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은데. 안돼, 안돼, 안돼. 아, 이거 어떻게 피하지? 진짜? 그냥 맞으면서 하자. 몰라. 약점은 되도록이면 안 쓰고 하려고요. 되도록이면 안 쓰고 정말 도저히 딱총으로 안 되겠다 싶을 때 쓰려고 하는데 아, 아까 한번 썼어요. 방금은 솔직히 저 이캔 빨로 깬 거고 쟤도 그냥 딱총으로 잡으려고 했으면은 됐을지 안 됐을지 모르겠네. 아, 이거 마린으로 갈아타야 될 것 같은데. 근데 마린은 쓰레기인데. 어, 설마? 근데 굳이 이제 채울 필요는 없는 것 같긴 한데, 왜냐면 이제 거의 다 왔을 거거든요? 그러니까 난 에너지를 일단 풀피를 채워야 될 것 같아. 어우 씨. 뭐야, 계속 나와? 어디야? 아!
그렇지, 에너지 좋았어. 지금은 작은 거라도 소중합니다. 다 왔네. 한번 죽고 풀피 돼서 제대로 할게요. 혹시 몰라. 죽었는데 여기서 시작 안 할 수도 있어. 어? 얘 되게 쉬웠던 걸로 기억하는데? 근데 얘는 어렵겠죠? 오, 비슷한데? 음. 얘는 그냥 맞으면서 깰 수 있는 수준이에요. 아, 방금 안 맞아도 될 한 대 맞아버렸다.